감자와 계란 같이 먹으면 그냥 든든한 한 끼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내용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이 조합은 단순한 포만감을 넘어 근육 유지와 회복에 실제로 도움이 되는 조합입니다. 먼저 감자의 역할부터 보겠습니다. 감자는 탄수화물 식품이지만 정제 탄수화물과 달리 저항성 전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 성분은 에너지를 천천히 공급해 운동 후 급격한 피로를 줄이고 근육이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쓰도록 돕습니다. 또 감자의 풍부한 칼륨은 운동 후 근육 경련과 뭉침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미네랄입니다. 이제 계란입니다. 계란은 말 그대로 완전 단백질 식품입니다. 근육 합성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비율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들어있습니다. 특히 계란의 류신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아미노산입니다. 이 둘을 함께 먹을 때 효과가 커지는 이유는 에너지와 재료가 동시에 공급되기 때문입니다. 감자는 근육이 쓸 연료를 제공하고 계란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를 제공합니다. 이 조합은 운동 후 근손실을 줄이고 중장년층의 근육 유지에도 유리합니다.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혈당 안정성입니다. 감자를 단독으로 먹으면 혈당이 빠르게 오를 수 있지만 계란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속도가 조절돼 근육으로 에너지가 더 효율적으로 전달됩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감자와 계란은 하나는 에너지, 하나는 근육 재료입니다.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을 때 근육 회복, 유지, 피로 관리까지 균형 있게 챙길 수 있습니다. 단, 튀기지 말고 삶거나 찌는 조리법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